이 염색체 부분을 이분을 좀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이 한쪽 부분이 이렇게 고리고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염색체가 엄마로부터 아빠로부터 받아서 이 믹스돼서 나라는 존재가 생겼습니다. 이 염색체 속에서 있는 수많은 요 하나하나 점들 점들 하나하나 속에는 수많은 인포메이션이 다 들어있습니다. 이것을 하나 가르쳐서 비트라고 하는데 이 한 염색체 하나 현미경으로 들여다봐 볼 수도 없는 그 작은 염색체 속에 약 20조 개의 비트 정보가 있다고 합니다. 이 비트라고 하면 옛날에 우리 컴퓨터 할 때 16비트, 32비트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그죠? 요즘 여러분 집에서 이 컴퓨터 말고 옆에다가 그 하드 디스크, 하드 그 외장 드라이브 그 보통 500기가바이트 정도 쓰시는데요. 이 인간 그 하나의 염색체 속에 20개 조의 비트가 있다는데 원래 1바이트 할 때면 8개의 비트를 가지고 1바이트 한다고 합니다. 다 따져보면 쭉 다 줄이면 500기가, 우리가 500기가 그 우리 외장 하드 드라이브 8개, 500기가 하드 드라이브 8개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정보를 이 염색체, 이 눈으로도 볼 수 없는 작은 염색체 속에 그 인포메이션이 다 들어있다고 합니다. 다른 목사님이 이렇게 그 책으로 표현했는데 이 작은 염색체 속에는 4,000개, 한 권당 500페이지 정도 되는 전문서적 500페이지짜리 4,000개 분량의 인포메이션이 이 작은 염색체 속에 다 들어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모든 정보들이 다 모이고 결합하고 다 질서를 만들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전 저 나름대로의 모습이 있고 성격이 있고 재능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여러분 나름대로의 성격이 있고 재능이 있고 그런 모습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모습들을 하나님께서는 각자 각자 다 다르게 만드셨다는 거죠. 지금 60억의 인구가 있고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모든 염색체는 다 다르게 생겼습니다. 복제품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의 염색체가 조금만 잘못되면 여러분이 돼지로 태어날 뻔했습니다. 그거 아십니까? 조금만 배열이 잘못되면 돼지로 태어날 뻔했습니다. 여러분, 침팬지하고 인간하고 그 염색체 배열을 쫙 조사해 보니까 몇 퍼센트가 똑같냐면 98.7% 같다고 합니다. 여러분과 침팬지는 1.3%밖에 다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만약에 피곤하셔서 여러분을 만드실 때 약간만 실수하셨으면 여러분 지금 침팬지나 돼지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저희들의 모습이 그냥 우연에 의해서 이런 20개의 조의, 20조의 비트들이 막 아무렇게나 이렇게 섞여서 쫙 만들어졌다면 아마 여기 앉아있는 것은 여기가 지금 교회가 아니라 여기는 지금 동물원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한 명 한 명은 너무나 오묘하게 조금만 잘못되면 우리가 돼지가 될 뻔했는데 우리 사람으로 정교하게 태어난 것입니다. 그걸 누가 하신 것입니까? 하나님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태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16절에 17절에 보시면, 17절에 보시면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그 수가 어찌 그렇도록 많은지요. 사도 바울이 저 그림을 안 봤을 텐데도 사도 바울이 뭐랬습니까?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하면 모래보다 더 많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심을 과학도 없이 다 알았습니다. 우리를 그렇게 잘하시고 그렇게 아름답게 만드시고 우리를 그렇게 세밀하게 창조하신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분의 능력이 느껴지십니까? 우리 몸속에 있는 세포 하나하나, 그 세포 속에 들어있는 그 작은 염색체, 그 염색체 속에 그 수많은 정보들을 하나님께서 일일이 다 집어넣으시고 하나님의 계획들 일일이 다 배열하셔서 오늘 우리를 이런 모습으로 만드셔서 이 자리에 앉게 하신 것입니다. 그 유전자, 그 염색체 속에 우리 형태를 하나하나 만들어 가셨다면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하나 만드신 목적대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냥 만들어 놓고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그 계획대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귀하게 창조된 존재입니다. 여기 앉아 계신 어느 한 분도 그냥 우연히 태어난 존재들이 한 분도 없습니다. 그냥 엄마 아빠의 결혼으로 그냥 생물학적으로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그렇게 복잡하고 세밀한 과정을 다 거쳐서 우리를 그런 존재로 만드신 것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우리 몸속에서는 매 초마다 5,000개의 세포가 죽고 5,000개의 세포가 생겨난다고 합니다. 그 계속 5,000개의 세포가 살고 죽으면서는 모든 과정을 거쳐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계획대로 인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생물학적으로 발견하는 우리의 정말로 고귀함, 지금 방금 봤던 이런 고귀함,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이 우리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를 다른 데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이런 염색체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 우리는 다른 곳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창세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묘하고 아름답게 인간의 염색체 하나하나 그 하나하나까지 그 배열의 하나하나까지 모든 사람들을 다 다르게 창조하셨는데 그 인간을 어떻게 만드셨는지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까? 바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하나님의 모양대로 사람을 지으셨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존귀한 것입니다.
그분은 그냥 우리처럼 그냥 몸을 갖고 있는 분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다고 할 때 우리가 아, 우리처럼 이렇게 팔다리를 갖고 계시고 이 몸을 갖고 계시고 코가 있으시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분의 형상대로 만들었다는 것은 이 단순한 몸, 80년이나 100년만 가면 다 없어질 몸 이런 몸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인격이 그분을 닮도록 우리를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대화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분의 영혼, 그분의 인격을 우리가 닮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그분 단순 우리의 몸을 이렇게 멋지고 기묘하게 만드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과 정신을 그분을 닮도록 만드신 것입니다. 사실 우리 인간이 아까도 보셨지만 염색체로 보면 이 다른 동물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또 우리가 동물하고 다르게 만든 가장 큰 이유는 우리 속에 하나님을 닮은 영혼과 하나님을 닮은 정신을 우리 속에 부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동물과 다른 존재인 것입니다. 다른 데서 이유를 찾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혼, 하나님의 정신을 닮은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동물과 다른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닮은 영혼과 정신이 점점 점점 그 모습을 잃어가는데 무엇 때문이냐면 우리가 짓는 죄 때문에 그 모습이 자꾸 찌그러지고 찌그러지고 찌그러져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신 그 모습을 잊어버리고 그저 몸뚱이만 남아있는, 그래서 점점 짐승들이 되어가고 있는 육체의 본능만 가지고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격이 파괴된 사람을 사람이라 부르지 않고 그것을 짐승 같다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어떻게 지어진 존재이고 어떻게 만들어진 존재인지 분명히 알고 그 본질을 찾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원래 만들어진 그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찾아가야 됩니다. 그분을 따라갈 때, 그분을 닮아갈 때, 그분의 말씀대로 살 때 우리는 그분이 우리를 만드신 그 본성, 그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고 우리는 진정 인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본질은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부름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시고 그렇게 만드시고 그렇게 보호하시고 사랑하시고 우리를 어떤 처지에든지 다 어둠 속에 있더라도 우리를 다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사람들한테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존귀하게 만들고 우리의 영혼과 우리 정신까지 그렇게 하나님 같도록 만들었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19절에서 24절 보시면, 그런데 자신을 그렇게 하나님 만드셨는데 하나님을 모욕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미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실상은 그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사탄한테 속아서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 이름으로 거짓 맹세하면서 자기 뱃속만 챙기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다윗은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너무나 속이 상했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만드셨는데, 하나님 너를 어떻게 만들었는데 네가 어떻게 하나님을 미워할 수가 있냐.
어떻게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 모든 걸 아시고 우리를 보살피시고 앞뒤로 감싸시는 그분을, 또 우리에게 그분의 영을 담도록 우리 영혼과 정신을 주신 그분을 어떻게 미워하고 모욕할 수 있냐라고 다윗은 지금 흥분돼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을 원수라까지 표현하면서 다윗은 그 원수라고 표현하면서 원수를 제발 벌하여 주십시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 감히 그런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냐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 스스로는 자신이 자기가 그렇게 증오하는 그 원수 같은 존재가 본인 스스로도 될 수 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런 기도를 합니다. 23절에서 24절 보시면 하나님, 나를 샅샅이 살펴보시고 내 마음을 알아보십시오. 나를 철저히 시험해보시고 내가 걱정하는 바를 좀 알아봐 주십시오. 내가 나쁜 길로 가지는 않는지 나를 살펴주시고 영원한 길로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다윗의 마지막 기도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이런 기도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하나님과 우리가 멀어진다는 것이 우리가 그것이 얼마나 두려운 것인지, 그런 하나님의 인도하신 길을 가지 않고 엉뚱한 길로 간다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길인지 다윗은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기도가 다윗의 결론적인 기도였고 이것이 우리의 결론적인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소망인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그분과의 관계에서, 하나님과 관계에서 가장 신경 써야 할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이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눴던 말씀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셨는지, 하나님 우리의 몸을 어떻게 만드셨는지, 하나님이 인간이 어떻게 동물과 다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셨는지, 어떻게 우리를 구분시켜 주셨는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우리가 그분을 떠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다시 한번 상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이 기도한 대로 하나님 나를 샅샅이 살펴보시고 내 마음을 알아보십시오. 나를 철저히 시험해 보시고 나를 걱정한 바를 알아보십시오. 내가 나쁜 길로 가지 않는지 나를 살펴보시고 영원한 길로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주 하나님, 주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도우시고 붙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다윗이 자기 자신을 살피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정말 자기의 아버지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는 그 모습, 아버지 하나님 나를 어떻게 만드셨는지, 아버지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내가 한 길을 속에 이 세상에서 나를 아시고 나를 아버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시고 이 땅에 보내셔서 나에 대한 하나님의 이런 자녀로 살 수 있도록 주님을 그래서 주님이 나를 아시고 내가 그 주님을 믿게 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시고 우리를 그렇게 만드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동물과 다른 존재를 만드시고 우리가 어둠 속에 있을 때 그것을 어둠이라 하지 않으시고 낮과 같다고 말씀하시고 우리를 앞뒤로 인도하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오며 정말로 기묘하게 만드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만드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붙드시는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더욱더 알기 원합니다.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존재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 하나님을 더욱더 따르기 원합니다. 하나님 제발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길로 가게 하시고 우리를 진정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거룩하고 존귀한 존재를 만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우리를 존귀한 존재를 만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너무나 아름답게 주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주님 때문에 우리가 행복합니다. 주님 때문에 우리가 감사합니다. 주님 때문에 찬양과 부활합니다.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를 영원한 당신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나쁜 길로 가지 않는지 우리를 살펴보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마음을 아시며 아버지 하나님, 나를 시험하사 내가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 자리나 따르지 않는지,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믿지 않는 그런 악한 뿌리가 있는지 아버지 하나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제 당신의 모든 백성이 있다면 그들을 찾아가셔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의 귀하신 할아버지는 영원 다스리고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